아, 안녕 안녕 안녕. 에이.
이 핑 다 왔다.
어, 아, 위에. 아, 몰라. 쟤, 쟤.
천천히
아, 애쉬 기절. 신문.
나이스. 반, 반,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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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아, 제발.
잠깐만.
아, 루길피.
몰라, 일단 들어가.
워블을 평범한 레린이의 일상.
세탁실. 아, 아, 아 너무 많아. 아야, 와, 이거 야다리가 이렇게 맞아?
Got eyes on the target. Second floor.
뭐예요 너는?
이
오야! 일 초 늦게 봤으면 죽었겠다 야.
발키 딴 거 해봐.
들어왔다.
내가 보니까. 야, 세탁실 하나.
음, 여기 들어왔어. 내 거 방금 터졌어.
세탁실 여기 여기 있어. 여기 여기 있다. 드론 굴린다.
아, 긁으면서 간대. 좀
내 머리긴 한데 내 머리가 내 머리가 뒤에 누구 있어 그거 아자미 뒤에?
Cam deployed.
뒤에 없어 지금.
어, 있네. 앞으로 앞으로 뛰어나왔어.
여기 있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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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뭐야? 여기 걸어봐. 여기 걸어봐. 걸어봐. 이번 핑.
여기 여기 일 번.
이번 핑에 걸어볼래?
기다려봐.
이번 핑에 걸어볼래?
어디 어디.
이번 핑 여기다 걸어봐.
Argus deployed.
어.
Cam ready.
기다려봐.
아, 야, 따개피다. 따개피였는데. 아, 아깝다.
방패용 소리 난다. 우리 팀 소린가? 여기.
아, 기절. 나이스. 죽였고.
오케이, 이러면 이제 들어가면 될 듯?
너, 너, 그, 그 복도 봐줘. 오케이.
어, 복도 봐준 주.
파랗게.
어, 설해 설해.
One op four remaining.
이제 잘 가시고.
에이, 굿.
오케이, 아르니게리트 하나 제거.
시퍼 소리.
이쪽에 있네.
Reloading! Cover me!
어우,
Drone's up and running.
저 멀리 보이네요. 그렇게 멀리 보이네. 아이고야.
Oi, enemy device detected. Enemy devices are off the board. Enemy tech spotted.
Reloading ammo. Giving aid.
One op four remaining.
아, 뭐야, 우리 팀 왜 안 와?
계신가? 그 여름에는 좋은데 겨울 바닷바람은 영 적응이 안 된단 말이지. 아, 아.
Additional connection made.
아, 아, 아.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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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예?
야, 뭐 하는 거야?
Ten seconds to insertion.
꺼져.
Taking that connector.
자네 지금 거기서 뭐 하는 겐가? 당장 꺼지시게.
Five seconds.
아,
시아형.
요렇게 해놔야지.
내 거는?
뭐가?
Op four has located a bomb. Get ready to engage.
Setting up some more just in case.
<clears throat> 니께 뭔데?
내 거.
니께 뭔데?
내 소, 내 설치하는 레이저.
니, 니 레이저? 니 레이저는 나도 모르겠는데.
캐슬이 세 개 깼어.
오우, 저런. 어? 테스라 미쳤니? 꺼져줄래 제발? 아! 위치가 어떻게 걸친 거야? 젠장. 끼악.
야, 너도 알고 나도 위치를 알면 나도 널 쬐고 있지 않을까?
캐스라. 캐스라 비는 막는 거 아니야. 거긴 뚫어놓고 쏴도 돼.
아이야.
뒤에서 온다. 유후! 열어! 근데 캐스라 장전은 했니? 일로?
잘 가시고 뭐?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아, 애쉬를 잡을 수 있었는데. 뭐야, 기생충에서 그러더라고.
플랜은, 플랜은 필수야. 무슨 소리야.
무계획도 계획이래잖아.
언제부터 플랜이 필요, 언제부터 플랜이 필요 없었다고.
네, 오늘은 아는 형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폭탄병! 나이스 펜리르코 맛있다, 우마이. 너네가 부순다면 다시 설치하면 그만일 뿐. 아, 카베네. 카베가 있었다고? 와, 맞아. 안 보이던 카베였어?
<clears throat>
잘 있어요, 친구들.
하필 카베야?
음. 한 명 정도는 돌아서 올 법도 한데.
돌아서 오는 거 시야에 보면 되지 뭐.
이제 전기 풀어야 돼. 오! 잘 넘기네. 오, 한 방. 들어왔나?
그러니까 여기다 해놓으려고 한 건데.
전기 슛.
오, nice.
오우, 야야야야. 오우, 야. 너무. 아! 한 대만 더.
한 대 맞췄는데.
한 입만 더.
우메!
어, 수류탄.
우메!
오. 어, 다시 없고.
음? 어, 뭐야, 잡았네?
아하! 오, 두 마리. 오호.
잡았었네?
우리 어디 있는지 다 알잖아. 언제 가려고? 나 간다. 우.
Yummy.
스르륵? 계세요? 계세요?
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어? 애쉬님 뭐 있어요? 없어요?
The defuser has been secured.
어, 잠깐만! 뒤에, 뒤에 왔는데?
You must recover the defuser.
오, 쉣! 어? 쟤 아까 강퇴당했던 나 애 아닌가? 그 에이에프케이? 제, 제 에이에프케이 당했던 걔 아닌가? 혹시.
당했다기보다 자기가 나은 거 아니야, 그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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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거 가만히 멈춰있다가 퇴장당했었어.
The defuser is now secured.
그러니까 그건 자기, 그건 자기 가만히 있던 거니까 자기 잘못 아니야.
One op four remaining. You have dropped it.
아.
드론 좀 회수하고 출발해 봅시다. 열차 출발합니다.
오, 쏜거 유탄 하나 파괴했다.
오호. 열어.
카이드 있다.
음. 관계 없긴 해. 계단에 하나 있는 것 같은데.
하나 더 있다, 이러면. 쏜, 카이드도 있었는데? 일단 시야 아래에 있던 쏜은 잡았어.
응.
아자미 잡았고. 다음 누가 와줘야 되는데.
뭐야?
설마. 우후!
Op four last stop standing.
유후! 바닥 싹싹 김치. 우! 여기 여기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응? 여기가 아닌가? 오, 수류탄! 잠깐만! 위치가! 오, 씨, 안 좋아서 죽을 뻔했네. 아, 퓨즈.
잡았고.
다음 여기? 퓨즈야, 잘 가라! 안 죽었네?
Op four last stop standing.
오.
좀만 기다려.
오, 저 폭. 폭탄은 여기 있거든? 퓨즈가 어디로 올지 모르겠어.
Op four
여기로 오지.
오호!
eliminated. Mission.
여기.